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축사사무소 예감의 건축 커뮤니케이터 지은이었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장면은 전주 원단동 단독주택 시공 현장인데요. 김민호 소장님께 직접 현장에서 외벽 시공에 대해서 물어보았습니다. 참고로 지금 짓고 있는 이 단독주택은 건축사사무소 예감이 설계하였고 주식회사 그리크지않은집에서 시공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김민호 소장님, 오늘 외벽 마감 시공에 대해서 이제 현장 브이로그로 나왔습니다.
네. 네.
혹시 첫 번째로 보여줄 것이 무엇인가요, 혹시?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2층 마감과 1층 마감이 조금 다르게 진행이 됩니다. 특히 2층 같은 경우에는 박판 세라믹 타일이라는 자재를 시공하게 되고요. 첫 번째로는 이 세라믹 타일의 가공된 모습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 시공되는 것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라믹을 하면 어떤 게 장점이 있고 어떤 게 단점이 있을까요?
박판 세라믹 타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외장재로서 고급스러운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좀 오염이 좀 덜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비싼 시공 단가가 있겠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타일을 보면 홈 가공이 다 돼 있어요. 이 홈을 통해서 이제 철물을 꽂아 고정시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타일을 보시면 이렇게 모서리 연기가 이제 졸리컷이 다 돼 있고요. 45도 커팅이 다 돼 있어서 나중에 타일과 타일과 만나는 부분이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 보시면 아까 졸리컷 했던 부분이 이렇게 면이 잡혀서 외부에서 봤을 때 깔끔하게 떨어지고요. 좀 이따 졸리컷 한 거랑 안 한 거의 차이를 알려드릴게요. 졸리컷을 안 하면 어떤 식으로 시공을 하는지.
네, 안녕하세요, 소장님.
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외벽 마감 시공 졸리컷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듣고자 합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말씀을 좀 여쭐 수 있을까요?
졸리컷을 하게 되면요, 일단 타일과 타일이 일체감이 좀 생기고 마감이 깔끔해지고요. 졸리컷을 하지 않게 되면 돌매지 시공이라고 해서 타일과 타일을 띄어놓고 시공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아무래도 마감이 좀 더 깔끔하지 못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외벽 마감 공정은 어떤 공정일까요?
이제 외부 마감 공정 같은 경우에는 건축물이 이제 옷을 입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옷을 입힐지 그것을 설계 단계에서 고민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그 옷을 이제 잘 맞게 입혀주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면 이 주황색은 지금 어떤 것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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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지금 이 타일과 타일 사이의 간격을 유지시켜주는 간극재입니다.
다른 시공 현장에서도 같이 하는 부분인가요?
예.
아니면 저희만?
요거는 약간 기본적인 시공이에요. 요거는 그 매지라인을 동일하게 가져가기 위해서 수평을 잡는 과정이기 때문에 얘는 뭐 저희가 특별하게 하는 작업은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하는 작업입니다. 아까 홈 가공했던 타일에 T 조정판 얘를 끼워서 앵글과 결속을 시켜주게 되는 겁니다. 아까 홈 가공했던 부분에 이 T 조정판을 끼워서 고정을 시켜주고 앵글에 걸어서 벽과 고정을 하게 됩니다.
아, 이게 그러면 구조체, 즉 벽하고 꽉 붙들기 위해서 하는 그런 공정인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소장님, 그 건축주 입장에서 외벽 시공할 때 건축주 입장에서는 어떤 걸 신경 써야 될까요, 혹시?
네. 네. 건축주 선생님들은 외벽 마감을 할 때 건축 선생님이 원하는 질감이나 재질의 재료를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건축주 선생님께서 원하시는 색상을 고르시면 됩니다. 네. 이상 지금까지 그리크지않은 집의 김민호 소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